지난주 미 증시는 대중 추가 관세 조치 발표에 급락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협상 여지 발언으로 공포 심리가 다소 완화되었습니다. 국내 증시 역시 미·중 무역 갈등과 미국 셧다운 장기화 우려로 변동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실적이 양호한 IT 업종 등 주도주에 집중하는 전략이 유효하며, 조정 시 비중 확대 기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정부 셧다운으로 인해 구월 소비자물가지수 CPI 발표가 연기되는 등 경제지표 발표에 차질을 겪고 있습니다. 셧다운 장기화 시 경기 불확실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JP모건, 골드만삭스 등 주요 은행들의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 미국 경제 상황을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서울 집값이 다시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이십 원을 돌파하는 등 대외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과열 조짐과 미·중 무역 갈등, 환율 상승 등이 금리 인하에 대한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추가 주택시장 대책 효과를 지켜본 후 금리 인하 여부를 검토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충남 보령시는 올해 일 분기 생활인구 통계에서 충남 인구 감소 지역 중 이 위를 차지하며 인구는 줄어도 사람이 모이는 도시로 부상했습니다. 등록인구의 다섯 배에 달하는 생활인구가 지역경제를 움직이며 대천해수욕장을 중심으로 소비 관광이 모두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방문객 일 인당 평균 신용카드 사용액은 십이만 삼천칠백 원으로 생활인구 증가로 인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시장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지만 IT 등 주도주 중심의 투자 전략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리 변동성에 대비하여 채권 비중을 조절하고 단기적인 변동성 확대에 주의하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거시경제 지표 발표 지연으로 인해 시장 상황 판단이 어려운 만큼 실적 기반의 주도주에 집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다음은 주요 투자 이티에프의 기술적 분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단기 상승 추세이지만 알에스아이와 윌리엄즈 R은 중립적인 신호를 보이고 있으며 엠에이씨디는 골든크로스 상태로 변동성에 유의해야 합니다. 미·중 무역 갈등과 미국 셧다운 장기화 우려로 변동성이 커지고 있으며 정부 셧다운으로 인한 경제지표 발표 지연으로 시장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IT 업종 등 실적 양호한 주도주에 집중하되 거시경제 지표 발표 지연으로 시장 상황 판단이 어려운 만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코스닥 시장은 단기 하락 추세이며 엠에이씨디 데드크로스 상태로 변동성에 유의해야 합니다. 알에스아이와 윌리엄즈 R 지표는 중립적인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뉴스 요약에 따르면 미·중 무역 갈등과 미국 셧다운 장기화 우려로 시장 변동성이 커지고 있으며 국내 증시 역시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금리 변동성에 대비하고 거시경제 지표 발표 지연으로 시장 상황 판단이 어려운 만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한국배당주 이티에프에 대한 기술적 분석입니다. 현재 단기 추세는 하락 중이며 알에스아이는 삼십육 점 구로 중립 상태를 나타냅니다. 윌리엄즈 R은 마이너스 백 점 영으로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지만 엠에이씨디는 데드 크로스 상태로 변동성에 유의해야 합니다. 뉴스 요약에 따르면 미중 무역 갈등과 미국 셧다운 우려로 시장 변동성이 커지고 있으며 국내 증시 역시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동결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으며 부동산 시장 과열 조짐과 환율 상승 등이 금리 인하에 대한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보령시의 생활인구 증가 사례는 긍정적이지만 이티에프 전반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입니다. 따라서 현재 시장 상황은 불확실성이 높으므로 중립적인 투자 판단을 유지하며 실적 기반의 주도주에 집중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